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포켓몬고 2세대 포켓몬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세대 포켓몬들 많이 잡았기 때문에 진화시킬 수 있는 포켓몬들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벳을 크로벳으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로벳 진화. 자, 크로벳으로 진화. 2세대 새롭게 등장하는 크로벳. 원래 주벳에서 골벳, 골벳에서 크로벳으로 진화되겠죠. 크로벳으로 진화. 크로벳으로 진화했습니다. CP가 1681. 꼬리선. 이제 꼬리선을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선을 다꼬리로 진화. 다꼬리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화되고 있죠? 아주 귀여운 꼬리선. 자, 다꼬리. 아, 다꼬리 엄청 귀엽네요. 새로 도감 등록. 기지개를 하는 듯한 다꼬리 아주 귀엽습니다. 네이티를 네이티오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티오 진화. 오, 네이티오 CP 1200이네요. 미래예지 에어 슬래시 기술 좋은 것던 것 같은데요. 레디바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바 레디안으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CP가 444네요. 444. 자, 진화. 레디안으로 진화되고 있습니다. CP 870. 벌레의 저항 은빛 바람이네요. 오, 한 바퀴 도네요. 그 다음 부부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부엉으로 진화. 부엉이, 부엉, 부엉이. 야부엉으로 진화.
부엉입니다. 진짜 부엉이 같이 생겼습니다. 야부엉. CP 541, 신통력, 사이코키네시스 기술 좋은 것 떴네요. 우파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파 진화. 누오, 오물폭탄과 머드숏이네요. 누오. 코코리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리, 코리갑으로 진화! 코리갑, 코리갑으로 진화되고 있습니다. 와, 코끼리, 코리갑. 새로 도감 등록, 코리갑. CP가 1700이네요. 오, 카운터와 지진 기술 좋은 것 같은데요. 피콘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콘은 쇼콘으로 진화됩니다. 피콘 진화. 쏘콘. 새로 도감 등록. 페이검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도스로 진화. 아리아도스로 진화. 1092 독침과 크로스 포이즌 기술 떴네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